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학기 동안 진로 탐색과 미래 설계를 강의할 김인기입니다. 이 학기에도 코로나십구가 안정되지 못해 대면과 비대면으로 함, 병행하면서 수업을 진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가 그 진로 탐색과 미래 설계가 무엇인지 이러한 어떤 수업의 전체적인 개요를 이해하고, 그리고 한 학기 동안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무엇을 평가, 평가할 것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로 탐색과 미래 설계는 피비엘 수업으로 승인된 과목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문제 해결 중심의 수업인데, 우리가 집단으로 조를 편성해서 하나의 그 설계를, 진로 설계를 해 나가는 건데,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단 활동을 어, 하지 어, 못할 것 같아서 개개인이 어, 자기 자신을 분석하면서 문제 해결을 스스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어, 방향으로 수업을 할까 합니다. 자, 그러면 어, 그리고 이 피비엘 수업은 A 어, 학점의 범위가 어, 상당히 좀 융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A를 사십 퍼센트를 줄 수 있고, 어, B를, 어, 나머지는 다 B를 줄 수 있는 과목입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하면, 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 있을, 거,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학습의, 오늘의 학습의 목표는, 어, 수업의 전체적인 개요를 이해하고, 어, 평가, 평가 방법을, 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교과목 개요를 살펴보면은 우리가, 어, 자신의 진로를 개척하기 위해서는 또 자기가 정말, 어, 미래에 하고 싶어 하는 그러한 자기 실현을 할 수 있는, 어, 일을 찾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자기 자신의 철저한, 어, 분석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어떤 진로 의식과 인지 행동의 변화를 위해서, 어, 자기 분석을 실시하고, 그리고, 어, 거기에 따라서, 어, 직업 탐색도, 어, 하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어떤 직업들 중에서 어, 무엇을 내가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 어, 그래서 의사결정을 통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리고 그 목표에 맞는 경력관리를 어, 수행을 하면서 진로 설계 분야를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크게는 자기분석, 직업탐색, 의사결정, 어, 뭐 목표 설정도 포함이 되겠죠. 목표 설정에 이제 어, 진로 설계에 포함되는 분야니까 이러한 그 내 영역을 체계적으로 다루며 어, 특히 이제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어떤 적합한 직업을 탐색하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통해서 미래의 자신의 모습을 설계하는 진로 설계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자, 학생들 스스로가 자시, 자기의 자신의 현실을 어, 직시하고 자신의 진로를 개척해 나가는 동시에 어떤 어, 채용에 대비하여 역량중심 채용에 대비하는 것이죠. 어, 대비해서 직무 능력과 인성 역량을 어떻게 어, 쌓는, 쌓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러한 방법을 습득할 수 있는 어, 자기주도 진로 역량을 함양시키는 교과목이 되겠습니다. 어, 교과목 목표로는 어, 첫 번째는 조직 이해 능력입니다. 이 조직 이해 능력은 뭐, 이 교과목상에서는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과거를 통해서 성취 경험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지만 사실은 자신의 과거를 어, 돌이켜 봐야 합니다. 내가 과거에 어떤 꿈을 가졌고 또 어떤 것을 잘해서 남에게 인정을 받았는지, 그런데 지금도 역시 내가 그러한 꿈을 또 내가 잘하는 것을 하고 있는지, 어, 나의 어떤 그러한 성취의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어, 이룰 수 있는 꿈인데도 마음속에 접고 있는 것이 있는가라는 것을 어, 살펴보고, 또 과거에 내가 잘 살았는지 잘못 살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반성하고 성찰이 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직업 심리검사를 활용해서 자기 이해를 객관적으로 알 수 있고 현재의 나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 어, 과목은 그 간단간단한 진로에 관련된 직업 심리검사가 간편검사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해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 책에 있는 어, 간, 간편 심리검사는 우리가 그 신뢰도 타당도로 볼 때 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이러한 간편검사를 통해서 어, 좀 더 정밀검사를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워크넷이라든지 아니면 학생 생활상담소라든지 이런 저, 어, 전문적인 어, 사이트나 그 상담 상담소에서 우리가 검사를 하고 어, 자기 자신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신이 희망하는 직업을 통해 아, 자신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을 우리는 어, 중간 과제로 그 내서 어, 실시할 것입니다. 평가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자기관리 능력입니다. 어, 자신에게 적합한 어, 직업과 기업을 결정할 수가 어, 있다는 것이죠. 어, 무엇이 나에게 적합한지라고 하는 직업 그리고 직무를 어디서 탐색할 것이며 어떻게 어, 그러한 직업과 직무를 어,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쌓, 쌓아 나가야 할 어, 능력이 무엇인지를 어, 결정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지금은 내가 어떤 기업을 어, 갈 것이라고 결정을 하지 않았어도 우리가 잠정적으로 어, 사실상 세 개 이상은 어, 미리 탐색을 해서 거기에 가장 잘 맞는 어, 자기가 경쟁력이 가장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기업을 미리 탐색을 해서 그 기업에 맞게끔 어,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빠르면 빠를수록 거기에 맞는 어, 직무 역량과 인성 역량을 어, 쌓을 수 있는 어, 시간과 어, 방법을 어, 방법이 있, 있다고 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어, 자신의 비전을 세우고 그리고 그러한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어려운 장벽이 있나를 살펴보고 그러한 어려운 장벽이 있을 때마다 이를 어, 극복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어, 이 과목을 통해서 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어, 최종적인 어, 교과목의 목표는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어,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 이 두 가지가 전 교과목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평가 어, 항목입니다. 어, 제 생각으로는 여러분들 모두 다 어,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 마음이 어, 너무 어, 굴뚝 같습니다. 아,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아, 여러분들이 이 교과목을 통해서 어, 학점의 유연화를 어, 좀 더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 우리가 좀 더 더 어, 노력해야 되겠죠. 어, 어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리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어, 키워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중간 과제로 하위 역량으로서는 협업, 조직 이해 능력, 이것은 어, 십이 시간 총 어, 십이 시간을 잡고 어, 역량 평가 방법으로는 자신의 과거를 돌이켜보고 자신의 성취 경험을 알 수 있고, 자기 분석을 통해서 어, 자신의 어떤 현재와 아, 현재를 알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능력. 어, 그래서 중간 과제는 This is me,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보고서 평가입니다. 그리고 하이 역량으로는 전, 어, 두 번째 섬김 리더십, 자기관리 능력인데, 요 자기관리 능력의 평가 방법은 일단 자기분석, 또 직업분석, 직무분석, 희망기업 분석, 경력관리, 의사결정, 어, 목표 설정, 그러니까 비전 관리 등을 종합할 수 있는 이러한 커리어 포트폴리오를 어, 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직무 역량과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직무 역량과 인성 역량, 어느 기업, 어느 공동체에서 어, 갈 때 내가 어떤 역량을, 인성 역량을 쌓아야 되는지를 어, 향상을 위한 맞춤형 어, 포트폴리오의 적격 여부를 평가할 것이며, 어, 포트폴리오 피티피 작성 능력을 어, 살펴볼 것입니다. 자, 교재로는 어, 진로 탐색과 미래 설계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교과목을 중심으로 어, 강의를 하기 때문에 이 안에 그 활동지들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하면서 바로 활동할 수 있는 활동지가 있기 때문에 어, 꼭 어, 구입을 하셔가지고 도움이 되면 음, 좋겠습니다. 진로 탐색과 미래 설계 양서원 제이 판입니다. 자, 수업을 우리가 어, 전체적으로 한번 어, 살펴보면 일단 A반, B반으로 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 요거는 A반, B반은 그 사이버 캠퍼스에 어, 조를 편성해 어, 놓았으니까 그걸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반이 대면일 때는 B는 비대면, 또 A반이 비대면일 때는 B반은 대면, 이런 이렇게 진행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면 수업의 내용도, 대용, 내용은 어, 똑같고 비대면의 내용도 어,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A가 대면이면 B는 비대면. 그래서 하나의 어, 한 프로그램만 쭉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주에는 어, 진로의 의미, 어, 진로가 무엇인지 의미와 어, 설계를 할 것이고, 그래서 요 일 교시 어, 끝나면 이 교시의 이제 진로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지금 아, 수업의 오티의 개념이죠. 교육 내용, 어, 총연령 평가 방법, 음, 진로의 의미. 자, 이 주는 이제 자기 이해와 긍정의 힘입니다. 아, 교과목의 일 강이 되겠죠. 그래서 어, 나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이 나는 누구인가는 나의 과거를 살펴보고 또 내 현재를 그냥 어, 내가 현재 누군가 어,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그리고 어, 미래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러한 어, 작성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 걸 생각해 보는 시간입니다. 또 긍정의 삶, 우리가 긍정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를 한번 생각하고 이 긍정의 삶을 살아온 사람이 누군가 라는 것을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만드는 겁니다. 대부분 어, 자신이 그렇게 멋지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다 괜찮은 사람입니다. 다 멋있고 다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스스로 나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괜찮은 나 만들기의 핵심은 전 얼굴 경영을 하는 건데요. 나의 얼굴 모습을 바꾸는 것을 같이 한번 어, 할 것이고요. 자, 삼 주 때 되면은 이제 어, 자기 분석으로 들어갑니다. 흥미와 가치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흥미에 맞는 직업들은 무엇이 있는지 이를 살펴보는 것이죠. 뭐 가치관은 내가 그 분야에 굉장히 좋아한다 하더라도 내가 그거에 그 직업에 직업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가치를 실현시킬 수 없다고 하면 그거는 어, 또 또한 나중에 갈등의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가치관은 내가 직업을 선택할 때 무엇을 어, 간직하고 선택할 것인지, 뭐 돈을 생각해서 직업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남을 도와주는 그러한 어, 이타적인 마음으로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예, 흥미와 그 가치관의 어, 상호간의 관계도 우리가 어, 직업을 통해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사 주는 그 엠비티아이와 애니어그램, 이거는 성격인 것이죠. 그래서 그 나의, 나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가, 그래서 그 열여섯 가지 성격 중 하나를 살펴보면서 그 나에게 적합한 어, 직업을 탐색해 나가는 것이고, 자, 애니어그램도 역시 어, 성격의 하나의 일종으로 나는 어느 형인가 라는 것을 살펴봄으로써 그 내가 좋아하는 그 흥미로 나타나고 또 내 가치관과 공통되고 내 성격에 맞는 직업이 어, 서로 잘 일치하고 있는가 아니면 모순되고 있는가 라는 것을 어, 종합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어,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오 주, 자, 오 주까지 어, 자기 분석을 이루어집니다. 오 주는 적성과 다중 능력이죠. 이 적성이라는 것은 어, 자신의 어떤 특수한, 특정한 어, 능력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다 어, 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느 특정한 분야에 어떻게 잘하는지를 아, 이것은 어, 이 간, 간편, 간편하게 어, 보고, 그리고 그 여러분들이 더 정밀 검사로 필요하면은 그 워크넷에 있는 성인용 직업 적성 검사를 실시하는 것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중지능인데, 이 적성 어, 대신에 이 다중지능은 우리가 간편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지능적인 측만 보는 것이 아니고 이제 어, 좌뇌와 우뇌에 어, 다양한 그런 지능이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요리를 잘한다. 이것도 사실은 어, 지능이에요. 뭐 내가 냄새를 잘 맡는다. 이것도 하나의 지능인데, 크게 이제는 대표적인 지능 어, 여덟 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어, 살펴볼 것입니다. 자, 육 주에는 이제부터는 어, 이러한 자기 분석을 통해서 나의 진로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진로가 뭔지, 또 직업을 뭔지, 또 이 직업 분석은 어떻게 분석하는 것인지 이것을 직접 홈페이지에서 하나하나 어, 짚으면서 어, 살펴볼 것입니다. 칠 주에는 자, 이러한 그 직업을 또는 직무, 직무를 어, 정했으면, 어, 정했으면 이제 어떻게 이걸 가지고 어, 진로 어, 타협을 통한 의사결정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어, 내용이죠. 자, 여러분들은 자기 스스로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고 있나요? 매번 의사결정을 하죠. 그런데 결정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어떤 자료를 수집해서 결정을 하는지, 아니면 그냥 내가 기분 내키는 대로 내 마음대로 뭐 내가 좋으면 필, 어, 나의 감각을 의존해서 어, 결정을 하나요? 아니면은 뭐 부모에게, 형제에게, 친구에게 물어보면서 결정을 하나요? 라고 하는, 그래서 이러한 자신의 의사결정 스타일을 이해하는 것이죠. 어, 자신의 의사결정 스타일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 평생을 살면서 의사결정하는 과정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아, 정말 어, 이렇게 내가 평소에 행하고 있는 이러한 의사결정 방법이 아니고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이러한 의사결정 어, 방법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걸 우리가 어, 느껴야 되겠, 되겠습니다. 자, 팔 주는 어, 직무 분석과 어, 기업 분석을 어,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사이트를 통해서 직접 들어가면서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주에는 요 어, 칠 주하고 팔 주에서 팔 주가 먼저 칠 주로 가고 칠 주가 팔 주로 갈 수 있습니다. 순서에 의해서. 자, 구 주는 어, 구 주에는 이와 같이 어, 나의 어떤 그 진로를 여러 가지 진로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적합한 어, 직업이 선택이 되었으면은 그 직업에 맞는 어, 목표와 경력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 요즘은 어, 그냥 그 자신이 어떤 진로를 결정하지 않은 상태에서의 어, 무작, 무조건적인, 무조건적인 이러한 스펙 관리는 여러분들이 진로에 또는 어, 앞으로 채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한 직업에 맞는, 직무에 맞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맞는 역량을 쌓아야 됩니다. 그래야 아, 아, 그 직업에 저 사람은 정말 그러한 역량을 갖추고 있어. 정말 잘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그 내용을 갖고 있어야 여러분들도 자신 있게 기업에 자기 자신을 어필할 수가 있고, 기업에서도 바로 직무 중심의 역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뽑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학교, 뭐 사실, 사실은 또 전공도 어, 잘 안 보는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A라는 전공을 갖고 있는데 하고 싶은 거는 B의 전공이 있어. 야, 그래서 나는 내 전공이 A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B를 할 수가 없어라고 뭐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내가 가지고 있는 그냥 내 전공은 전공대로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어하는 직업을 정해서 그 어, 직업에서 필요로 하는 과목이 다른 전공에 있으면 그 전공 과목을 다 들으세요. 그리고 어, 여러분이 정한 그 직업에 관련된 뭐 자격증이 있으면 자격증을 취득하고 거기에 관련된 경력도 쌓으면 어, 경력을 쌓으세요. 그래서 어, 자기가 선택한 직업이나 직무에 얼마나 어, 열정을 가지고 그 어, 직무 능력을 키웠느냐에 따라서 기업은 그런 사람을 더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 사람은 오히려 그 사람 전공도 어, 갖추고 있고 직무에 대한 능력도 갖추고 있는 어, 어떤 융합적인 복합적인 그러한 그 어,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 훨씬 더 어, 기업의 입장에서도 선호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와 같이 어, 목표를 어, 목표와 직무 역량 쌓는 것이 정해졌으면은 이제 전략을 짜야 되겠죠. 어, 전략을 짜는데 일단은 진로 스왓 분석, 이거는 이제 기업에서 이제 환경 분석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내가 선택한 직업에 대해서 어떤 그 외부적인 요인, 내부적인 요인, 어, 그래서 그 뭐 기회가 뭔지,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하는 직업에 대해서 의기가 뭔지, 또 내가 직무를 나와 같은 직무를 원하는 사람들끼리 비교해서 나는 어떤 장점을 갖고 있는지, 어, 나는 어떤 약점을 갖고 있는지를 분석을 해서 전략을 어, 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것이 시간 관리겠죠. 그래서 그 시간 관리에 대한 의미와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시간을 관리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러한 유형도 분석을 하면서 그 정말 시간이 중요하다는 것을 어, 깨닫는 시간입니다. 정말 시간이 중요합니다. 저도 그 이 진로 탐색과 미래 설계를 어, 쓸 때 그 너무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까 고민하다가 매 아침 한 시간씩 한 시간씩 한 학기 동안 어, 꾸준히 썼습니다. 어, 그랬더니 방학 때 되니까 초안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방학 때 다시 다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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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어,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한 곳에 집중해서 쓰니까 어, 큰 것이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시간을 정말 어떻게 엉뚱한 곳에 쓰고 있지 않나, 또는 정말 필요 없는 곳에 쓰고 있지 않나, 그 필요 없는 곳에 에너지와 시간을 쓰게 되면 여러분의 목표는 어, 절대로 달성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십일 주에는 이제 그러한 시간 관리를 한번 실습을 하는 거예요. 어, 하루 시간 관리도 어, 내가 어떻게 보냈는지, 그리고 일주일의 시간 관리도 실습을 하고, 그리고 나서 나의 시간 관리 전략을 세우는 것이죠. 그리고 이걸 갖다가 이제 어, 서로 어, 발표도 어, 할 수 있으면은 어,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주에는 어, 비전과 삶입니다. 자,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런 미래의 상황들을 어, 상상해보고 그것을 글로 쓰는 것이죠.
정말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어, 비전을 통해서 달성시키는 삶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 비전을 가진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우리 지금같이 이렇게 불확실성한 미래에 있어서는 가장 불확실성 미래를 극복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여러분에게 묻는다면 내 미래에 대해서 비전을 세우는 거예요. 미리 내 미래를 내가 상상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걱정과 불안은 자시, 자기 자신이 어, 목표를 정하지 않고 비전을 설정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아서 불안이 생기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정말 어, 목표를 설정하고 비전을 세우고 거기에 따라서 꾸준히 노력만 한 시간 관리를 잘하고 노력만 한다면 뭐 두려울 게 없습니다. 인생은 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사 년 동안 다 이루려고 생각하면은 그거는 잘못된 것이에요. 자, 그리고 십삼 주에는 아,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진로 로드맵을 어, 만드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 진로 로드맵은 내가 어떤 진로 목표를 달성시키기 위한 지름길을 어, 만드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제주도를 여행을 간다라고 하면 어떻게 제주도로 갈 것인가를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어, 최고 싼 가격, 최고 빠른 길, 그렇죠. 또 제주도에 여행 가서도 가장 경제적인 어, 볼 것이 있으면서 경제적인 거, 가장 맛있고 싼 집, 뭐 이런 것들을 어, 선택을 잘 해야지 되는 것이죠. 어, 결국은 내가 제주도를 떠나기 위한 이 진로 로드맵이나 내가 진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진로 로드맵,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고, 요거를 바탕, 이 진로 로드맵이 그려지게 되면 어, 한눈에, 한눈에 내가 진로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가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바탕으로 해서 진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됩니다. 그렇게 뭐 어려운 거는 아닙니다. 그냥 배우고 활동한 걸 쭉 정리만 하면 그냥 진로 포트폴리오가 나올 수 있는 어, 과, 과목입니다. 자, 십사 주에는 이런 걸 통해서 어, 미래의 어, 진로 목표를 어, 다지게 하는 겁니다. 내 생애 진로 무지개를 그려보고 죽을 때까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그리고 지금 내가 미래의 명언을 만들어서 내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힘을 어, 기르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어, 십사 주가 완성이 되면 이제는 십오 주에는 평가하는 것이죠. 여러분이 만든 커리어 포트폴리오도 발표하고 또 피드백하는 시간. 자, 이것은 저는 우리가 과제를 어떻게 낼 것인가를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어, 교과목에 대한 설명을 전체적으로 어, 마치겠습니다.